오, 예.
하나 써볼까? 아, 여기 마음에 드는데?
사랑이 있어. 잘해보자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하, 놈들의 현재 위치는?
오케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신비한 화살 장착.
장착. 가비. 우리 백업이 너무 없다. 거기 위험한데?
남아도는 게 시간이야.
라스리안 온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은데요? 알큐?
적 전투력 측정치가 얼마나 나오지?
구천 이하는 감지가 안 됩니다.
헤, 그럴 줄 알았어.
무섭지, 무섭지. 뭐 갑자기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릴리아랑 뭐 뒤로 가, 이 새끼들아. 어, 빅토르가 밀었네, 우리나라를. 이러면 좀 곤란해지는 거 아니야?
전 시스템 정상 가동 중.
오오오오.
저번에 그 세계에 갔을 땐 악마 사냥노예한테 잡아먹힐 뻔했지.
어디로
좋은 시절이었어.
막 터트리고. 어, 라인가 빠지고.
시간이 별로 없어.
비전이동 사용 완료.
너무 센 거 아니십니까? 애쉬요? 오,
니네가 내 발목을 잡을 순 없어. 이런 건 책에서 못 배우지.
라스리안 온디.
오, 오,
충전 완료.
어,
전투의 흐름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아, 괜찮아.
야호!
미드 가스 미드? 아무것도 없네. 어,
미래는 내 손으로 만든다.
오케이.
이즈리얼, 이것으로 시간을 어떻게 고치죠?
일 렙 때 둘 다 빠졌죠.
야!
오, 뭔가 좋았다.
시간 여행은 공학 기술에 달려있을 뿐이야.
아, 아니, 파밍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뭐라고? 미래? 뻔한 소리 집어쳐.
누가 죽었어? 어, 아, 요리기 길이잖아.
실력이 이 정도 경지에 오르면 막 쏴도 다 맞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규칙을 따르라고? 그건 재미가 없잖아.
어, 이건 가야겠다.
신성의 빛이
죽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과거는 내 놀이터지.
이거는 시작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명체 감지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령어 입력 대기 중.
빠르게
가엔나 키리비.
업그레이드하면 간지러울 때 어떻게 들지?
제발 박혀주세요. 빨리 밀었는데 왜 나를 못 먹었지?
부와 명예를 얻을 시간이군.
부릉부릉부릉부릉. 사일러스가 jungling 많이 안 됐네. 이지?
흔들리지 말아요.
좋은
안녕하세요.
사일러스가
빰빰빰빰.
사 엘라 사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일러스 축하하는데요.
이즈리얼 기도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아, 아, 아,
미래는 다시 쓸 수 있어.
아, 아.
시간 공격 시스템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아.
좌표로 이동.
아니 너가 망해놓고 왔잖아. 왜 나한테 그래?
낭비할 시간 없어.
집중하세요.
어?
흔들리지 말아요.
미래로 갈까, 과거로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했다는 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더 이상 시간 여행자의 길 따윈 필요 없어.
이런. 우리 오리아나는 씨에스가 밀리는데 이거는
야!
어떡할까?
내 최고의 발견, 더 많은 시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또 말이 다르지. 나 정화해라.
좀 따라와 봐.
시간은 내가 잘 다루지.
어?
사 엘에스 티리디.
미래로 돌아왔다.
어, 이거는 내가 맞은 게 잘못한 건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릴리아. 릴리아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과거를 보고 그럼 찾아내야지.
흔들리지 말아요.
과거는 피할 수 없는 비극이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top은 엄청난 싸움 중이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시간 왜곡 감지.
미드 같잖아.
이즈리얼 바로 당신입니다.
이러면 이거 부셔야지. 아니, 르마 형.
위험, 미스터리, 금지된 지식. 어, 딱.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도하는 게 좋을걸.
어, 잘못한 있잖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영광을 맛보라! 심판을 시작해.
라스리안 온디.
여행을 떠나보실까?
정글러 어딨어?
좌표 알려줘. 인생에서 불편한 사실은 과거의 포털을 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여행에서 기념품 쇼핑을 뺄 수 있나?
오, 좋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인 교육은 모두를 긴장시키는 법.
야, 키렐다이.
라스리안 온디.
좋아, 좋아, 그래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무라고 어두운 미래? 아니야. 필요 없는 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잠깐 빌리는 거야. 너도 안 가져.
실력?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차원 여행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거든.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런 건 경험으로 배우지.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사 엘사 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랬어. 한 잔해. 이득 많이 봤어. 나 많이 벌어줬다. 삼 인치 강한 타이밍.
적을 처치했습니다.
펄스건 시스템 재부팅 중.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몇 대? 몇 년 동안 제압, 제압 웬만하면 다 털었어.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어디로 가는지는 알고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쉴드 주다 잡았던 것 같은데.
항상 지켜봐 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러면 난 빼야 되잖아.
전 시스템 충전 완료. 만약 삼십 초 내로 돌아오지 않으면 더 기다려. 잠깐 다녀올까?
천사백오십오.
나 미드 갈게. 미드 가지 말자.
집중하세요.
얘가 얘 공템이니까 한 번만 조지면 되지 않을까?
미래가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사이드를 데리고 가면 우리가 이제 이길 것 같은데. 네, 티모가 애쉬한테 죽은 건 조금 마음 아프긴 해. 아, 다 이겨놨네. 이겨놓진 않았지.
도태는 없다. 이거 지도 아니야. 진짜야.
뭐 릴리아랑 나랑 bottom 가는 건 같이 가는 거겠네.
티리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전동력 공격에 집중.
어?
가엔나 디리비.
봐야지.
이렇게 되기 전까진 꿈을 꿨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맞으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드리블 좋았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와우! 돌아오니 좋은데?
집중하세요.
티모야, 뭐라는 거야?
미래가 네 과거를 잠식하면 너도 미래를 잠식해버리면 돼.
너 슈퍼 가서 살라고 벌써 아군이 더한 거잖아.
늘 이렇게 멋있을지 궁금해서 미래로 가봤거든. 역시 난 멋있다라고.
흔들리지 말아요.
불꽃, 불꽃,
타임 루프가 곧 닫힙니다. 삼, 이, 일.
평화가 함께하시길.
티모 컷?
아군이 당했습니다.
종말을 볼 것 같군. 좋아.
음,
난 수백 년은 앞서진 몸이라고. 야! 허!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어,
모험은 특권이지.
어, 맞아.
라스리안 온비.
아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는 팀워크를 하는 게 맞잖아. 전체적으로.
펄선 재부팅 완료.
사 엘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간은 충분해.
아, 아쉬운데요? 늦게지기야, 이거? 내가 한 번 더 죽어가지고. 쟤네가 던지는데, 던지기.
난 순간을 수집하는 쪽이야. 그것도 반복적으로.
평화로 하는 게 좋을걸.
우리 한번 잡으면.
지도? 어, 친구가 목이? 그래, 그거지.
어, 팀은 잡혔네. 얘네 싸먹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성의 빛이.
가야지, 이거 근데.
어, 미안.
진중하시.
공평하게 나눠주자.
적을 처치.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나만 빼곤 다들 길을 잃었나 보군.
우리가 한번 잡았으면 되잖아. 아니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펄선 곧
근데 제압이 상당히 많아졌네. 다 먹어, 다 먹어. 이거 좋아. 럭키, 럭키 비키잖아. 일단 릴리아. 릴리아 개빠르다.
과거를 산다. 꽤 괜찮은데?
왜 이렇게 빠르? 밀을까?
내 호버보드는 대체 어딜 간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오, 좋은데요? 줄리언 잡았네.
방출하세요.
시간은 그 자체로 모험이지.
파괴하세요.
언제를 봐야 할지 알고 있다면 말이야.
파괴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 사엘레사 티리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실력 하나면 충분해.
<laughs> 우리한테 죽어져 버리네.
저들이 무엇에 자극을 받는지 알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완전히 진정시킬 수 있는지도 알죠.
이거 욕먹는 건 좀 아니잖아.
교화시켜주지. 천사의 강림이다. 영광을 맛보라. 방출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보호하세요.
오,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심판의 시간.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딱 한 번만 더.
방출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방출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의 현재 위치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개빨라.
방출하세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파괴하세요. 파괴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거 질량 못 가졌네.
평화가 함께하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너
허허, 이상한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 아군이 없거든요.
잘 자고 더 좋은 꿈 꿔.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가엔나.
딱 이렇게 빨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